안녕하세요. Kim Me입니다. 내부전쟁 확장팩이 오늘 오전 7시에 오픈되었습니다. 그런데 스톰윈드에서 군단 달라란으로 가는 포탈이 사라졌는데요. 어떻게 달라란으로 가야 할까요? 먼저 퀘스트로 받은 대장정 내부전쟁을 완료하신 분들은 다음 퀘가 떠 있을 거예요. 대장정 잠자는 바위처럼. 발드라킨에서 스톰윈드로 가는 포탈을 탑니다. 스톰윈드에 새로운 포탈도 생겼어요. 기존의 포탈방 뒤로 가는 계단으로 올라가 주세요. 도른의 섬으로 가는 포탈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퀘스트를 해야 하니까 다시 아래로 내려와서 아즈스나로 가는 포탈을 탑니다. 여기서 달라란까지 비행으로 날아가 주시면 됩니다. 수호자의 방에서 퀘스트를 완료하고 내부전쟁 대장정을 즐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